이렇게 좀 빈덕이 있어. 왜 그러냐면 신가물이 있기 때문에 선녀들이 좀 왔다 갔다 한다 이 말이야.
네. 네네네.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삐졌다며요. 우리 피디가, 피디님이 그러대. 삐졌다고. 왜 그러냐?
네. 이게 선생님 채널의 영상이 너무 많은 관심이 있다 보니까 뭐 이 나이도 해달라, 이 나이도 해달라, 진짜 막 여든아홉, 네.
응, 응, 응. 응. 띠별, 띠별 운세. 응.
네, 운세에서 막 여든아홉 살도 해달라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중에 좀 이제 또 항상 네.
오. 응. 근데 그 말도 가능해. 나 구십 살 먹은 찐 우리 신도가 있거든. 구십 살 되신 찐 신도님이 어, 그렇게 젊었을 때부터 이렇게 빌고 가시는 분이 있는데 관심이 있을 수도 있어.
아, 네. 네. 어, 그래서 제일 이제 좀 문의가 많았던 게 육십 년생, 예순다섯 살 경자생 조금, 네, 좀 구체적으로 좀, 좀, 좀 운세를 한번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다.
응. 육십다섯 살 경자생. 아, 응. 신가물들이라 관심이 많을 거야.
네.
육십오 세 경자생들이 신가물이 많고 이 남녀 선후 사상에 이렇게 있어서 자랐던 사람이라 보통 가정을 부모한테 효도하고 형제자매를 위해서 희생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그런 시대를 살았던, 음, 이 경자생이잖아요.
네. 네.
우리 경자생들이 전반적인 가물이 많아요. 업을 모신 사람도 많고 신을 받은 모신 사람도 많고 최야 불을 많이 켜서 비는 분들도 많고 이렇게 공을 많이 들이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
음.
그러면서 이 경자생들은 저기, 어, 손재주가 많고 눈썰미가 많고 성질값 합니다.
네.
성질값 합니다는 뭐냐면 어, 예를 들어서 설거지 오십 개 해 그러면 반들반들 번들번들 하게 딱 닦아놔야 자기 속이 시원해.
네. 네. 음.
그래서 뭐든지 만지면 옳게 바르게 말끔하게 남들이 대충 해놓은 꼴을 못 봐.
음.
그래서 이렇게 좀 까탈스러우면서도 이렇게, 음, 성질값을 하는데 육십오 세 성향이 이런 성향이 많다 이 말이에요.
음. 음.
지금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 네.
그래서 남한테 이렇게 쉽게 말해서 안 좋은 소리, 어, 남한테 이렇게 마음에 상처되는 소리를 너무 듣기를 싫어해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베풀고 그 사람이, 어, 그 사람이 아플 때 내가 채워주고 가려울 때 긁어주더라도 뭔가가 말로서 시-, 실수를 했거나 내 마음에 상처를 요구만 주면 털털털 털어버리지를 못하셔.
음.
그리고 그 사람을 안 보거나 그 사람하고 이렇게 거리감을 마음속에 이미 두었어.
음. 음.
행동은 왔니? 그러지만 또 보고 싶지 않아. 이 마음속에 있어.
음.
이제 나이가 이만큼 됐으면 그렇게 좀 편애하시는 마음을 좀 너그럽게 좀 하셨으면 좋겠고 디테일하게 봐달라니까 봐주는 거야.
어, 감사합니다.
이제 남편 덕이 조금 부족해.
네.
어, 남편 덕이 부족하는데 자식 덕은 있더라 이 말이야.
네.
남편 덕 없는 년이 아, 자식 덕도 없다 이런 어른들의 말씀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경자생은 외로운 사람들이 많고 혼자 사는 사람, 일부종사 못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남편 떡이 많다. 그리고 예술 감각이 많아서 어, 이렇게 마음이 어, 어떤 땐 냉정한 것 같지만 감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어, 같이 유류해주고 뭐 이렇게 하다가도 자기 마음이 조금만 불쾌하거나 자기하고 자기 성향에서 자기가 자기를 불리하게 했다가 그러면 탁 돌아서는 게 있어.
네. 네. 음. 음.
그거를 나쁜 말로 표현하면 빈덕 부린다라고 해.
아, 그쵸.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빈덕이 있어. 왜 그러냐면 신가물에 있기 때문에 선녀들이 좀 왔다 갔다 한다 이 말이야.
네. 네네네.
그래서 우리 엄마가 세상에서 최고 좋은 것처럼 만난 것도 잘해주고 나를 잘 이해해주는데 어떤 때 보면 굉장히 또 탁 그러잖아.
네.
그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선녀줄이 있어. 선녀 동자가 금방 삐지고 금방 웃고 금방 좋아하고 그러잖아.
그쵸.
그래서 그걸 동자바람 선녀바람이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유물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렇게 그럴 수가 있어. 그랬는데 올해 경자생에 이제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우리 경자생이 삼재고 나가는 삼재인 거는 여러분 다 알잖아요.
네.
그러면서 운이 들어와 있어요. 올해 운이 들어와 있어서 육십오 살인데 뭐 아이들이 갖다 주는 돈으로 남편 떡이 없는데 무슨 남편이 나를 돈을 갖다 줘서 편안하게 살 거야.
음.
그래서 이게 다리에 힘 빠지는 데까지, 내 건강에 허락하는 데까지, 내 소소하게 내 생활에 맞게, 내 마음에 맞게, 내 몸에 맞게 일을 놔서는 안 돼요. 경자생들은 신가물이 아직도 진행 중이에요.
음, 음. 네.
다 끝난 게 아니야. 육십을 넘으면 그런 것들이 많이 소화, 소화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래요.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올해 자기들 육십오 세 생일달이 지나면서부터 이동수가 많이 들어와요. 내 일을 하는 거에 내가 지금 소소하게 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파트타임으로 한 시간 했다면 세 시간씩 늘리는 타임으로 갈 것이고, 내가 이 부서가 조금 안 좋았다면 이제 누군가가 끌어서 어, 이런 부서 해봐 그래서 조금 편안한 자리에 갈 수 있는 변동 이동이 들어와서 일적으로 좀 풀어진다. 그럼 일적으로 풀어지면 여러분 어떻게 돼? 일이 풀어지면 사람이 마음이 신이 나잖아. 그러니까 건강적인 것도 좀 좋아지고 완화되고, 그 다음에 금전적인 것도 좀 완화되는 그런 거야.
음.
그런데 이제 주의할 거, 아까 그런 성향을 조금 완화시켜라. 그리고 또 이런 거야. 거짓말을 못해 이 경자생이. 그래서 있는 그대로 말한다. 어, 있는 그대로 말해서 나는 뭐 빨간, 빨간 신호등에 저 사람이 건넜어요 라고 경찰이 와서 말한 것이 맞아.
음.
그게 본대로 말을 했는데 이 사람이 지금 막 열이 나고 막 고통스러워서 예를 들어서 신호등을 어길 수도 있어, 선의적으로.
네네네네. 음, 음.
그러면 좀 눈 가려줄 수도 있는데 그걸 그대로 그냥 말을 해.
그쵸.
그렇게 현침살이 있어.
아, 아,
그래서 겉하고 속하고 은큼하지는 못해.
네.
화끈하면서 그런 게 있어. 그런데 이제 이 나이가 됐으니까 그렇게 보이는 대로 겉과 곧이 똑같다고 맞게만 살 수는 없잖아.
네. 네.
좀 두를 수도 있고 조금 이렇게 어, 비슷하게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그걸 똑같이 말 안 해도 되니까 선의의 거짓말도 선의의 포장도 우리 살다 보면 그럴 수가 있잖아.
네. 네. 네.
그런 것들이 또 요함으로써 사회생활하는데 좀 더 인기가 있지 않을까.
어.
아, 이런 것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쥐띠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음, 음, 음. 네네. 네네네. 네.